수업 나가기 전에 여러분 복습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복습 방법. 사람에 따라 당연히 다르겠지만 여러분 일단 복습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히 복습을 할 때는 여러분 완벽하게 하려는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 완벽하게. 내가 지금 이거 복습하면서 전부 다 백 퍼센트 암기해서 할 거라는 생각을 좀 버리셔야 돼요. 그래서 완벽하게 하려는 생각을 좀 버려야 되고, 그리고 뭐다? 간단하고 단순한 게 좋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뭐 유명한 거 있잖아요. 뭐 에빙하우스 망각곡선 해가지고 뭐 사 일 후에 첫날 거 복습하고 칠 일 후에 뭐 삼 일 이 일 거 복습하고 그런 거 복잡하잖아요. 그런 거 본인이 그거를 편하면 되는데, 그죠? 그런 거 아니면은 자기가 하기에 가장 단순하고 간단한 게 좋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어떤 걸 많이 추천을 드리냐면 일단 수업 직후에 하는 게 필수예요. 이거 이거 직후에는 무조건 해줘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요? 제가 방금 수업을 쭉 하면서 이제 설명을 할 거잖아요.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해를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예를 들어 저희 지난 시간에 배운 거 있죠? 심판 참가를 했어요. 그럼 심판 참가 복습을 할 거예요. 그럼 심판 참가 뭐라 그랬죠? 심판 계속 중에 결과에 직접적인 이해관계가 있는 제삼자 또는 관계행정청이 심판에 참가하는 제도다. 그죠? 그러면 거기서 그 다음에 나오는 목차가 뭐다? 아, 이해관계가 있어야 되는구나. 그럼 이해관계가 있어야 되니까 이해관계 목차가 나오고, 이해관계가 뭐죠? 법률상 이익이 있는 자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의의, 요건, 절차, 효과 이런 목차 간의 연결고리도 내가 좀 생각을 하면서, 아, 요런 거 말했었지, 아 그래 그런 거였지, 그런 거를 상상하면서 복습을 해주는 거예요. 그냥 글자 그대로 아, 의의, 요건, 절차, 효과, 이해관계 이렇게 외우면은 기억이 안 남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수업 직후에는 논점명에 따라서 목차 한번 쭉 보고, 그리고 목차에 맞는 제가 연결고리를 들어서 말씀드리는 핵심 내용들 있잖아요. 이런 걸 한 번 더 떠올려 보는 거예요. 그럼 뭐다? 한 오 분에서 십 분 하는 거겠죠. 오 분에서 십 분, 오 분에서 십 분 한 교시 하고 쭉 떠올려 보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하는 게 뭐다? 당일 복습이다. 당일 복습. 당일 복습은 어, 당연히 해주는 게 좋은데, 근데 이게 시간에 따라 달라요. 어떤 사람은 수업을 세 시간 들었으면은 최소 세 시간 복습을 해줘야 된다는 사람도 있고, 그죠? 그거 다 달라요. 근데 자기 기준에 맞춰서 해야 되는데 뭘 해야 되냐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이 연결고리를 잘 찾아야 돼요. 이걸 연결고리를 잘 찾는다는 게 여러분 이게 이해를 하는 겁니다. 이해. 왜라는 질문을 좀 던지시면서 하셔야 돼요. 왜라는 질문을. 왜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아시겠죠? 그럼 예를 들어 뭐예요? 협의의 청구이익을 내가 지금 복습을 하고 있다. 협의의 청구이익을 하고 있는데 제가 지난 시간에 그 말씀드렸던 것 중에 뭐다? 시행 규칙으로 기준이 있는 경우에 그 경우에 협의의 청구이익이 있냐 없냐, 제가 그런 걸 물었을 때, 그죠? 그럼 왜 시행규칙으로 되어 있을 때만 문제가 되지? 생각하고 답을 할 수 있어야 돼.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공부를 하셔야 된다. 복습을 할 때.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답을 하면서 책을 읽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머리에 남습니다. 그냥 구구단 외우듯이 시행규칙으로 가중적 제재 처분 기준이 있는 경우 문제점 학설 판례 이렇게 외우면 금방 까먹어요. 금방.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해주셔야 된다. 그 다음에 하는 게 뭐다? 일정한 기간을 두고 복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거는 이제 할 수 있으면 하면 되는데, 예를 들어 일 주, 어, 한 달, 그리고 수업 끝- 끝나고 일 주면 뭐 그 주에 그 주에 한 내용을 쭈루룩 한번 읽어보면서 복습을 하는 거고, 한 달은 뭐다? 한 달 동안 한 거 쭈루룩 읽어보면서 복습하는 거고, 수업 끝나면 그 과목 전체를 쭈루룩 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요거를 뭐다? 이때도 당연히 완벽하게 하려고 하면 안 된다. 완벽하게 내가 이걸 백 퍼센트 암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뭐다? 쭈루룩 읽으면서 이거를 계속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왜를. 내가 필기한 것도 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보면서 아, 내가 이 왜가 대답이 되는지를 체크하면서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 거보다 안 되는 거 이렇게 그냥 체크해 놓는 거예요. 체크해놓고 만약에 기회가 되면은 제 강의에서 그 부분을 발췌해서 들으시거나, 아니면 혼자 좀 고민을 해보시고 안 되면 저한테 질문을 하시거나, 아니면 뭐 웹 검색을 해보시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찾아 나가는 거죠. 아시겠죠? 그런 식으로 하면 되고, 그리고 단계별로 한다는 거는 이게 여러분 내가 수준이 어느 정도 올라와 있을 때 하는 것과 수준이 올라오지 않을 때 하는 게 복습이 좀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수준이 좀 올라오지 않은 초기에 한다. 그러면 제가 수업에 밑줄 그어 드리잖아요. 이 밑줄 그은 거 계속 보시면 돼. 밑줄 그은 거 쭈루루 읽으면서 요게 똑같이 대답이 되는가, 요거 찾으셔가면서 이 책을 읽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초반에는. 아시겠죠?
초반에는. 근데 내가 수준이 좀 올라왔다. 수준이 올라왔다는 거 여러분 그것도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내가 밑줄을 그은 걸 봤을 때 왜가 막힘없이 쭈루룩 읽히면 되는 거예요. 읽히면. 왜를 내가 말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책을 봤더니 아, 이 왜가 이해가 확확 되면서 그냥 술술 읽힌다. 그러면 중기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목차 같은 거 도식화하면서 외우시는 거예요. 도식화. 도식화를 한다는 건 마인드맵도 내가 그려보고 아니면 내가 나는 표로 보는 게 더 편하다라고 하면 표로도 한번 그려서 외워보고 그런 식으로 하면서 보신다. 그리고 모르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요거 하면서도. 그러면 이제 모르는 거 계속 체크하는 거예요. 체크. 이거 체크해서 나중에 뭐, 뭐 한다? 단어장 같은 거. 단어장 같은 거 여기 다 적는 거예요. 다 적은 다음에 이제 이거는 자주 보는 거예요. 내가 암기가 안 된 거니까. 잘 안 외워지는 거니까. 그래서 이동할 때 보거나 밥 먹을 때 보거나 자기 전에 보거나 그런 것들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런 것들. 왜냐면 어차피 주관식 시험은 여러분 이게 여러분이 이 연결고리가 이게 왜가 잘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잘 되는 거는 머리에 계속 남아요. 안 잊어먹어요. 그러니까 안 되는 것들을 적어서 이거를 자주 봐야 돼요. 이거 자주 보는 싸움이에요. 주관식 시험은. 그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거. 그러면 내가 이거 잘 외워졌는지 잘 안 외워졌는지 내가 이 왜라는 거에 대해서 잘 대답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아냐 라고 했을 때 중요한 게 이제 기출풀이에요. 여러분. 기출풀이. 그럼 기출풀이를 저는 계속 말하잖아요. 제가 수업하면서도 저는 진도 나가면 그 논점 나가면 그 논점에 해당하는 거 기출 같이 풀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혼자 하실 때도 기출 풀어봐야 돼요. 기출. 올해 시험 봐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러분 기출에서 거의 그대로 비슷하게 나와요. 그러니까 기출을 특히 저희 시험은 무조건 풀어봐야 된다. 그럼 어떻게 푸냐? 자, 일단 논점 찾아야 돼. 논점. 논점 제가 같이 찾잖아요. 그죠? 그럼 내가 기출 봤을 때 논점 찾는 거예요. 논점 찾고 답 내는 거예요. 아시겠죠? 만약에 답이 안 내지면은 제 수업 들으면, 만약에 제 수업 들으면 저는 논점과 찾아주고 답도 알려드리니까 그거 보면서 체크하시면 되겠죠. 그죠? 내가 가리고 봤는데 아, 논점 찾아보고 답도 내보고 그래서 제가 한 것과 비교해보고 그런 다음에 뭐예요? 답이 되는 이유를 알아야 돼. 이유. 왜 이게 답인지를 내가 말을 할 수 있어야 돼. 아시겠죠? 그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 연습이 제일 중요해요. 이거를 답이 되는 이유를 내가 말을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런 다음에 뭐다? 이게 만약에 내가 술술술 된다. 그러면 이제 목차가 적어보는 거예요. 이 중간 내용 목차. 이 목차를 내가 쭈루룩 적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 가면 기출문제 우리가 쓴다고 하고 연습한다고 할 때 백 점짜리 풀로 안 써도 괜찮아요. 그럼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 쓸 때 어떻게 한다? 이거 문제 제기하면서 논점 찾아보고, 그죠? 그럼 이 암기한 거 이거 목차만 우리가 적어보는 거예요. 책에 있는 거. 목차만 적어보고 그리고 이 해결하면서 답만 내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풀 답안 안 써도 된다. 당연히 풀 답안 아예 안 쓰면 안 됩니다. 당연히 저희 수업 들을 때 오는 그 진도별 모의고사나 최종 모의고사 때 그때 써봐야겠죠. 그 정도 써봐야 되는데 매일매일 막 백 점 쓰는 사람 있어요. 매일매일 백 점 쓰고 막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 아시겠죠? 근데 요거 해줘야 된다. 요거. 요거를 생각하고 공부를 하시면 좋겠다. 공부를 하시면. 어, 제가 안타까운 분들은 열심히 하시는데 암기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생각을 해본 결과 암기가 잘 안 되는 이유는 이거를 안 하셔서 그래요. 이거를. 왜를 대답을 하면서 하셔야 돼요. 왜를 대답을 하면서. 그러니까 연결고리를 계속 자기가 만들어야 돼요. 제가 당연히 제가 말씀드리는 연결고리들도 있는데 근데 자기가 할 때 제가 말씀드리지 않는 것 외에 연결고리가 의문이 생겨서 필요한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은 이제 자기가 만들거나 아니면 저한테 모시거나 하시면서 이런 것들을 계속 머릿속으로 좀 정보를 자기가 조립했다가 풀었다가 하면서 하셔야 된다. 그래야 기억이 갑니다. 그래야 그래야 암기가 나중에 가서 본격적으로 할 때 빨리 올라갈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거를 생각하고 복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 요게 진짜 중요합니다. 요게 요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요거는 의식적으로 좀 잘 안 되면 하려고 노력을 좀 하셔야 돼요.